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로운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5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 중에 누가 벗이 있는데 밤중에 그에게 가서 말하기를 벗이여 떡 세 덩이를 내게 구워달라. 내 벗이여 여행 중에 내게 왔으나 내가 먹일 것이 없노라 하면, 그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나를 괴롭게 하지 말라. 문이 이미 닫혔고 아이들이 나와 함께 침실에 누웠으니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주지 아니할지라도 그가 그 간청함을 인하여 일어나 그 요구대로 주리라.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앞뒤 옆 사람 같이 한 인사 한번 해볼까요? 잘 오셨습니다. 네, 싸우셨나요? <laughs> 우리 또 다시 말씀에 순종해서 복 받읍시다. 아멘. <laughs> 네, 오늘 말씀은 당신의 기도는 응답되고 있습니까? 라는 주제로 제가 여러분과 말씀 나누고 싶습니다. 추수감사주일 오후 예배인데 갑자기 이런 설교를 하시나요? 질문할 수도 있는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묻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여러분은 기도를 하면 얼마나 응답되시나요? 여러분이 신앙생활 가운데 기도를 우리 안 할 수는 없잖아요. 우리 기도 자주 하시잖아요. 얼마나 많이 응답되고 있으십니까? 저는 설교 시간에 제 얘기를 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그런데 제 얘기를 굳이 하자면 14살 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이후부터 지금까지 제가 기도한 모든 것들은 하나님께서 다 응답하셨으리라 믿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사실 안 된 것도 있어요. 아직 아닌 것도 있겠죠. 그런데 저는 믿어요. 왜냐하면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걸 알기 때문입니다. 그러면 제가 여러분한테 또 물어볼게요. 여러분, 100% 기도 응답 받는 비결이 있습니까? 있습니까? 어려워요? 있죠. 있으니까 이런 말을 하겠죠. 저는 결론을 먼저 말씀드리는 걸 참 좋아해요. 100% 응답받는 기도는요, 응답받을 때까지 기도하시면 됩니다. 아멘. 믿음이 좋으시네요. <laughs> 그럼 그런 기도는 어떻게 해야 하느냐? 오늘 말씀에 우리 예수님께서 아주 재미난 비유를 얘기해 주셨어요. 오늘 여러분이 방금 읽으신 말씀인데, 한 벗이 지금 잠을 자겠다고 모든 준비를 마쳤는데 문을 두드려요.
아, 이거 참 죄송해요. 짜증나는 일이 벌어졌어요. <laughs> 지금 자녀들이랑 같이 둘러 누워서 자려고 다 이불까지 덮었는데 갑자기 누군가 이렇게 노크를 해서 하는 말이, 벗이여 내게 떡을 좀 주세요. 여러분, 2000년 전에는요 지금하고 달라서 요리하는 게 쉽지 않았을 겁니다. 불도 피워야 될 것이고 아궁이를 데펴야 될 것이고 화덕을 데펴서 거기다가 반죽한 거를 붙였어야만 떡이 나오니까, 내 친구가 멀리서 여행을 왔는데 내가 우리 집에 마침 준비한 떡이 없어서 그런데 나한테 떡 좀 주세요. 이 성경 말씀을 보니까 여러분 8절 한번 보시면, 내가 너희에게 말하노니 비록 벗됨으로 인하여서는 일어나서 준다 안 준다? 주지 않는다. 그런데 그 간청함을 인하여 다시 그 간곡하게 제발 주세요, 당신이 나를 이걸 주지 않으면 내 친구는 굶어야 돼요 라는 그 간청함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일어나 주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이 말씀이 지금 저희가 5절부터 읽었지만 누가복음 11장 1절부터 보면요, 예수님이 제자들한테 너희는 이렇게 기도하라면서 주기도문을 알려주신 내용 바로 뒤에 붙어 있습니다. 그 주기도문을 통해서 너희 이렇게 기도하라 했는데 그 뒤에 바로 이어서 이런 말이 나왔다는 것은요, 우리 예수님께서 가르쳐주신 기도 완벽한 기도고 그런 기도 우리가 해야 되는 것을 알려주셨는데 그 기도가 응답될 때까지, 아멘, 다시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 입장에서도 아, 귀찮아 라고 할 수 있지만 너희가 그렇게 기도하면 그 간청함을 인하여서 내가 그 요구대로 주리라. 아멘. 그래서 오늘 9절 10절을 여러분 다시 한번 읽어보면서 아, 그래서 예수님 이런 말씀 하셨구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절부터 10절 읽습니다. 시작. 내가 또 너희에게 이르노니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찾는 이는 두드리는 이에게는. 아멘. 귀찮아도, 물론 우리 하나님 그런 하나님 아니시지만 귀찮아도 간청함 인하여서 주시겠다 말씀하신 거예요. 그럼 여러분 언제까지 기도하면 됩니까? 전 여러분한테 다시 한번 질문 한번 드려볼게요. 여러분 삶에서 기도할 일이 많죠. 많이 기도들 하시잖아요. 자식 문제, 돈, 주님, 고민이 막 맨날 맨날 쌓여 있잖아요. 그 기도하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 언제까지 여러분한테 요구하시는 것 같습니까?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라고 명령하시는 거예요.
그러면 오늘 추수감사주일 맞이해서 여러분 감사의 제목들 다 내놓으셨죠? 그 감사의 제목들이요, 사실은 간단하거든요. 정말 감사한 일이 쌓이면 감사하겠죠. 근데 내 삶은 아직 감사할 일이 없는데, 난 아직 고민거리가 이만큼 있는데, 내 삶에 산적한 문제들이 이렇게 있는데 하나님 어떻게 감사합니까? 여러분 기도할 수 있잖아요. 아, 여기서 아멘이 나왔으면 참 좋았을 텐데. 기도할 수 있잖아요. 하나님 기도하라 명령하셨잖아요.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간청한 위나에서 들어주신다 하셨잖아요. 두려울 게 없잖아요. 그래서 감사합니다. 아직까지 나에게 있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어도 감사합니다. 왜요? 나는 기도할 거거든요. 주님께서 기도하게 하실 거거든요. 그 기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 반드시 듣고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 문제 있으십니까? 기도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삶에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있어요? 주님 앞에 기도하시길 주의 이름 부탁드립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그 기도 들으시고 오늘 하나님께서 응답해 주시리라 믿습니다. 언제까지요? 할렐루야. 아이고, 뭐 설교 끝났네요. <laughs> 여기서 끝나면 아쉽잖아요, 그죠? 그래서 제가 이 본문과 또 해서 성경에서 말씀하시는 내용 몇 가지만 더 말씀드리려고 해요. 여러분, 다니엘서는 10장에 보면요, 아주 재미난 표현이 있습니다. 우리 다니엘서 10장 1절에서 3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바사왕 고레스 제3년에 한 일이 벨드사살이라 이름한 다니엘에게 나타났는데 그 일이 참되니 곧 큰 전쟁에 관한 것이라. 다니엘이 그 일을 분명히 알았고 그 환상을 깨달으니라. 그때에 나 다니엘이 세 이레 동안 슬퍼하며 세 이레가 차기까지 좋은 떡을 먹지 아니하며 고기와 포도주를 입에 대지 아니하며 또 기름을 바르지 아니하니라. 잘 아시겠지만 다니엘은 전쟁이 정말 무서운 경험, 전쟁에 대한 무서운 경험이 있는 사람입니다. 일단 어렸을 때 이미 포로로 전쟁 때문에 다른 나라에 끌려갔잖아요. 총리하고 있을 때 정권이 바뀌잖아요. 그때 여러분 숙청 대상 1호는 다니엘입니다. 근데 하나님의 은혜로 계속해서 총리가 되고 살아남았어요. 그 또 큰 문제가 왔어요. 이 바사는 페르시아인데 페르시아가 지금 침략당한 전쟁에 놓이게 된 것입니다. 그 고레스 왕 3년에 다니엘이 이 전쟁이 난다는 하나님의 그 사인을 받고요, 고민합니다. 근데 다니엘은 우리보다 믿음이 좋아서 고민만 하지 않고 기도하기 시작했습니다. 성경에 보니까 세 이레 동안 금식을 하는 것 같습니다. 세 이레는 7, 3, 21, 21일 동안, 3주 동안 지금 이 다니엘은 금식 기도를 한 거예요.
여러분, 큰 문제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경험과 우리의 노력으로는 그 문제를 해결할 힘이 1도 없음을 기억하시길 바래요. 오직 하나님만 전쟁일지라도 해결해 주실 수 있을지 믿습니다. 다니엘은 그것을 알고 기도를 하는데, 아, 멋있어요. 근데 문제는요, 전 이 다니엘의 이 3주간 금식 기도가 문제가 아니라 그보다 더 크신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너무나 멋있어서 여러분한테 소개해드리고 싶었던 거예요. 다니엘서 10장 12절에서 14절 말씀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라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아멘. 언제부터요? 아멘. 첫날부터, 결심하기로 한 첫날부터 하나님은요, 자, 내 말이 뭐가 있으므로? 응답 받았으므로. 아멘. 언제부터 하나님은 응답하셨다고요? 결심한 첫날부터요. 다니엘이 아까 몇 주 동안 기도했다고요? 21일 3주 동안 기도하는 그 기도를 하는데 이미 하나님은 언제 응답하셨어요? 첫날 응답하셨습니다. 할렐루야. 그러면요, 목사님 왜 3주나 기도했나요? 그죠? 왜 3주 동안 기도했을까? 하나님 첫날부터 응답하셨다는데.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12절부터 14절까지 끊지 않겠습니다. 시작. 그가 내게 이르되 다니엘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깨달으려 하여 내 하나님 앞에 스스로 겸비하게 하기로 결심하던 첫날부터 내 말이 응답받았으므로 내가 네 말로 말미암아 왔느니라. 그런데 바사 왕국의 군주가 21일 동안 나를 막았으므로 내가 거기 바사 왕국의 왕들과 함께 머물러 있더니 가장 높은 군주 중 하나인 미가엘이 와서 나를 도와주므로 이제 내가 마지막 날에 내 백성이 당할 일을 내게 깨닫게 하러 왔노라. 이는 이 환상이 오랜 후의 일임이라 하더라. 아멘. 이 다니엘서는 저희가 어떻게 보면 SF 소설처럼 보이지만 하나님께서 정확하게 일하신 것들이 요즘 역사에 다 나와 있거든요. 근데 그 내용에 보니까 정말 소설 같은 일이지만 이것도 주님께서 이렇게 일하시는 겁니다. 3주 동안 이 새 이래를 금식 기도를 작정하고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은 첫날 응답을 하셨어요. 그런데 이 보니까 영적으로 바사 왕국의 군주라고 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대적 세력이 이 다니엘이 응답받지 못하도록 그 메신저가 다니엘한테 와서 말하는 것을 막고 있었던 거예요. 그때 천사 미가엘이 와서 도와줘서 이제 내가 도착했다는 말을 하는 겁니다. 근데 문제는요, 다니엘이 하나님이 보내신 거를 알았을까요? 몰랐을까요? 몰랐죠.
그래서 다니엘 언제까지 기도했어요? 응답이 올 때까지 기도한 겁니다. 그게 21일이었습니다. 작정한 그날부터 우리 하나님은 응답하셨습니다. 여러분이요, 삶의 어려운 문제, 아까 우리 뭐 자식 문제, 재정 문제 얘기했지만 가슴이 먹먹하게 답답하는 그 문제 가운데 여러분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뜻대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라고 기도하는 그 순간 우리 하나님 응답하실 수 있어요. 하지만 제가 여러분한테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응답될 때까지 기도하지 않으면 오다가 막힐 수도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써 있잖아요. 언제까지 기도하면 된다고요? 응답될 때까지. 하나님께서 메신저를 보내셔서 내가 너 기도 들어줄게, 응답됐어 라고 하는 거 들을 때까지 우리는 기도하는 겁니다. 왜요? 알지 못하니까요. 하나님은 자녀들을 단 한 번도 버리신 적이 없어요. 그 자녀들을요, 종 400년 살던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요, 그들의 신음소리를 듣고 일하시는 하나님이세요. 오늘도 우리가 어렵고 힘든 가운데 주님하고 한탄하는 그 모든 것까지 귀담아 들어주시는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기도에, 그 신음에, 그 막 한이 섞인 찬양에 이미 응답해 주시고자 마음 먹으셨는데 그 일이 이루어질 때까지 우리는 기도해야 되잖아요. 언제까지 기도한다고요? 응답될 때까지. 그게 하나님의 뜻인 줄 여러분 깨달으셨으면 여러분 무릎 꿇고 기도하실 때입니다. 우리 앞에 우리가 할 수 없는 일들이 너무나 많아요. 저보다 여러분 더 많이 사셨잖아요. 다 아시잖아요. 어찌어찌 되겠지, 여러분 그런 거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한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어찌어찌 되겠지, 우연히 되겠지, 아니요. 모든 것은 하나님께 계획 안에 있고요, 우리 하나님이 하시는 일들입니다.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들이 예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지 못해요. 원망불평이 나와요. 감사할 게 없어요. 왜? 내 기도 들어주지 않는 하나님. 여러분, 우리 예수님은요, 모든 것을 여러분 들어줄 생각을 갖고 계시고 모든 것을 응답하겠노라. 또 지금도 이렇게 말씀으로 야, 내가 귀찮지만 그래도 그 간청함을 인해서 너희들 들어줄 수 있다고 하는데 왜 너희는 기도하지 않니라고 물어보면 여러분 우리 무슨 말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기다려 봤는데 안 되던데요. 제가 해보니까 안 되던데. 아니요, 될 때까지 해야죠. 될 때까지. 그것이 믿음인 줄 압니다. 하나님 믿는 믿음이 있다면 여러분 우리 앞에 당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될 때까지 우리는 기도하는 사람이 될 줄 믿습니다. 여기서 끝나면 또 아쉽잖아요. 한 가지만 더 보여드리려고요.
열왕기상 18장 말씀인데요, 41절부터 46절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엘리야가 아합에게 이르되 올라가서 먹고 마시소서. 큰 빗소리가 있나이다. 아합이 먹고 마시러 올라가니라. 엘리야가 갈멜산 꼭대기로 올라가서 땅에 꿇어 엎드려 그의 얼굴을 무릎 사이에 놓고 그의 사환에게 이르되 올라가 바다 쪽을 바라보라. 그가 올라가 바라보고 말하되 아무것도 없나이다. 이르되 7번까지 다시 가라. 7번째 이르러서는 그가 말하되 바다에서 사람의 손만한 작은 구름이 일어나나이다. 이르되 올라가 아합에게 말하기를 비에 막히지 아니하도록 마차를 갖추고 내려가소서 하라 하니라. 조금 후에 구름과 바람이 일어나서 하늘이 캄캄해지며 큰 비가 내리는지라. 아합 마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가니 여호와의 능력이 엘리야에게 임하매 그가 허리를 동이고 이스라엘로 들어가는 곳까지 아합 앞에서 달려갔더라. 아멘. 여러분 잘 아시는 말씀이잖아요. 바알 선지자 450과 아세라 선지자 400명 앞에서 엘리야 선지자는요, 하늘에 불을 내려서 소를 태워버립니다. 그런 기적을 베풀었던 선지자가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도 그런 기적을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불을 내려주십시오 해서 그 하나님께서 불을 내셨던 그 대단한 선지자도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기도하는 겁니다. 하물며 우리는 어때요? 지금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하나님께서 메마르게 하신 거예요. 그런데 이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내가 지금 비를 내려줄게 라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먼저 말하는 거예요. 선포하는 겁니다. 믿음으로 이제 비가 올 겁니다. 아합 당신 비가 오면 땅이 질퍽질퍽해서 마차가 못 가니까 지금 내려가세요. 말을 하는 거예요. 그러고 나서 어떻게 하냐면요, 자기 사환한테 시켜서 너 저 산꼭대기 올라가서 바다를 향해서 한번 봐봐. 구름이 있는지 비가 올 것 같은지 한번 봐봐. 그리고 나서 엘리야 뭐 했는지 여러분 뭐 했는지 아시죠? 무릎 꿇고 기도했어요. 근데 사환이 와서 하는 말이 긍정적으로 비가 보입니다, 먹구름이 보여라 하는 게 아니라 아무것도 없는데요. 눈치가 없어요. <laughs> 아무것도 없는데요. 7번까지 다시 가. 근데 하나님 참 재밌으시죠? 7번째 가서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여주셨어요. 할렐루야. 아, 너무 작다. <laughs> 제가 안 볼게요. 여러분 쑥스러운 게, 저를 보는 게 쑥스러우신가 봐요. 자, 아멘 크게 하시면 하나님이 그런 복을 여러분들 주실 줄 믿습니다. 손바닥만한 구름을 보여주셨어요? <laughs> 네, 쑥스러운 걸로 할게요. <laughs> 그 손바닥만한 구름은 기도 응답이잖아요. 그 응답 받을 때까지 엘리야가 뭐 했다고요? 기도했다고요. 하나님께 부르짖었겠죠. 간절히 기도했겠죠.
엄청난 일을 했잖아요. 바알 선지자, 아세라 선지자들을 하나님 앞에서 그 백성들이 두 주인을 섬기지 못하도록 하늘에 불을 내려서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을 백성들한테 보여준 그 선지자도 문제 앞에서 기도할 수밖에 없었거든요. 그렇다면 여러분, 우리도 기도해야 해요. 기도 밖에는 다른 은혜가 없어요. 하나님이 일하시도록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리 아니하실지라도 우리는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당장 우리에게 응답해 주셨지만 우리가 몰라도 알 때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은요, 우리 때문은 아니지만 우리 자녀, 하나님의 자녀들이 울면서 하나님 앞에 매달리면 하나님 그 간청 소리를 귀담아 들어주신다고. 그분은 그런 하나님이시거든요. 여러분, 엘리야도 기도했어요. 그런데 성경은요, 이 엘리야에 대해서 뭐라 말하면 야고보서 5장 16절에서 18절 말씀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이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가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3년 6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그의 사역을 인도하신 거예요. 엘리야가 신적인 능력이 있어서 불을 내리고 엘리야가 비를 멈출 수 있었으면, 그래서 엘리야가 그렇게 일을 했으면 우리도 그런 능력 달라고 기도하면 되는데, 엘리야는요, 그 능력으로 한 것이 아닙니다. 기도로 하나님께서 일하게 하신 겁니다. 엘리야는요, 목숨을 걸고 기도한 거예요. 불이 내려오지 않으면 내가 죽어요. 목숨 걸고 기도해서 하나님께서 응답하시는 거예요. 왕 앞에 거짓말하면 안 되잖아요. 3년 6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았어요. 그런데도 올라가라. 언제까지? 하나님 사인이 보일 때까지. 손바닥만한 구름이 그냥 생긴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연이요? 아니요. 절대 그런 일 없어요. 엘리야가 기도하지 않았으면 그날도 비가 오지 않았을 거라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 삶에 문제가 있어요. 어려움이 있어요. 고통이 있어요. 아픔이 있어요. 인생의 쓴물이 넘쳐나요.
언제까지 기도 안 하시겠어요? 계속 그냥 그 아픔 갖고 사실래요? 아니요, 그럴 수 없죠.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들인데 우리가 다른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과 다른 모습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여러분, 모든 인생의 문제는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 인생의 아픔은 예수님께서 해결해 주실 줄 믿습니다. 우리가 그토록 찾고 다니는 인생의 해답도 우리 주님한테 있을 줄 믿습니다. 주의 이름으로 기도하시는 성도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18장인데요, 1절에서 8절입니다. 우리 길지만 그래도 하나님의 말씀이니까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항상 기도하고 낙심하지 말아야 할 것을 비유로 말씀하여 이르시되, 어떤 도시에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는 한 재판장이 있는데 그 도시에 한 과부가 있어 자주 그에게 가서 내 원수에 대한 나의 원한을 풀어주소서 하되, 그가 얼마 동안 듣지 아니하다가 후에 속으로 생각하되, 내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사람을 무시하나 이 과부가 나를 번거롭게 하니 내가 그 원한을 풀어주리라. 그렇지 않으면 늘 와서 나를 괴롭게 하리라 하였느니라. 주께서 또 이르시되 불의한 재판장이 말한 것을 들으라. 하물며 하나님께서 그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들의 원한을 풀어주지 아니하시겠느냐? 그들에게 오래 참으시겠느냐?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시리라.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하시니라. 아멘. 밤낮 부르짖는 택하신 자에게는 우리 주님께서 원한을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신 방법입니다. 속히 그 원한을 풀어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이 좀만 컸으면 좋겠어요. 근데 안타까운 건요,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하셨어요. 그러나 인자가 올 때에 세상에서 믿음을 보겠느냐. 이 말은요, 이런 사람들이 적다라는 거예요. 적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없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합시다. 주님께서 믿음을 보시겠느냐? 네, 사랑과 평화의 교회 가면 많습니다. 아멘. 아멘. 저희 가면 하나님 뜻대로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무릎 꿇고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하나님 방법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끝까지 기도해서 간구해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답을 받을 때까지 기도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우리가 이 소식을 주님께 들려드립시다. 저는 우리 교회가 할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이런 말씀을 듣게 하신 하나님은요, 그냥 주시는 말씀이 아니잖아요. 이런 말씀을 강대상에서 듣게 말씀하게끔 하신 하나님은 반드시 그 일을 성취하시기 위해서 말씀을 주시는 거잖아요. 여러분, 그 말씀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인데요. 아쉽죠? 에스겔서 36장 37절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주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셨느니라. 그래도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야 할지라. 내가 그들의 수효를 양떼같이 많아지게 하되. 아멘. 말씀에 뭐라고 말씀하시나요? 이스라엘 족속이 이같이 뭐하기를 이루어 주기를 구하여야 할지라. 할렐루야. 아니, 우리 하나님 모든 걸 다 하시잖아요. 그냥 알아서 해주시면 안 돼요? 하실 수 있죠. 하나님 필요하시면 하시겠죠. 근데 성경을 통해서 말씀하시잖아요. 그래도 구해라. 이스라엘 족속 이같이 자기들에게 이루어 주기를 내게 구하여 할지라. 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부터 인생에 어려움 쓴물을 만났을 때 무릎 꿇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녀들이 속상하게 해요? 여러분부터 무릎을 꿇으셔야 합니다. 재정의 문제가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교회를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담임 목사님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여러분들 이웃을 위해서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복음 전하는 것들을 위해서 하나님 나를 사용해달라 기도해 주셔야 합니다. 그 기도가 쌓여서 여러분 나중에 여러분께서 고백하시는 거예요. 내 평생 우리 하나님은 내 기도를 단 한 번도 거절하지 않으셨다. 전 여러분 이런 고백들을 했으면 좋겠어요. 전 마지막에 주님 앞에 갈 때 혹시 저한테 시간이 있다면 저는 그런 고백을 하고 싶어요. 난 단 한 번도 내 주님께서 나를 버리신 적이 없다. 그 주님은 나의 모든 기도에 응답하셨고 귀 기울이셨으며 지금도 나를 인도하신다. 여러분 기도는 얼마나 응답되는지 저는 알지 못해요. 하지만 여러분 기도 제목 있으시면, 아니 기도 제목 있죠. 여러분 지금부터라도 기도를 시작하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어디서 기도해요, 목사님? 네, 아무 데서 기도하세요. 그런데 여러분 성전에 오셔서 기도하셨으면 좋겠어요. 목회자들이 성경 중심, 성경 중심 생활하세요 라는 말을 하잖아요. 실제로요, 음부의 권세가 침범하지 못하는 주님의 이름을 두신 곳, 내가 너와 만나겠다 약속하신 이곳에서 여러분 기도하시길 바래요. 하나님이 더욱더 여러분을 지켜보시고 여러분을 바라보시면서 여러분의 그 신음소리조차도 끙끙거리는 그 소리도 다 듣고 계십니다. 피곤하고 힘들죠. 어렵죠. 그렇다고 해서 우리 문제가 해결되지 않잖아요.
어떻게든 되겠지. 여러분, 그런 생각보다는 우리 주님이 하시겠지. 할렐루야. 내 주님이 일하시겠지. 주의 자녀를 위해서 도와주시겠지. 그런 마음으로 여러분 주 앞에 매달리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기도는요, 보잘것없이 느껴지겠지만 성경에 보면 우리 기도를요, 천사들이 받들어서 하나님 앞에 쭉 갖고 가요. 우리 주님 다 보고 계시고 다 듣고 계시는 거예요. 우리 기도를 통해서 우리 주님이 우리를 쓰시고 우리 기도를 통해서 우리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여러분이 그 기도를 할 수 있도록 성령님을 통해서 도와주신단 말입니다. 오늘도 탄식하고 성령님께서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시는데 정작 나는 내 문제에 관심이 없어. 아니, 관심은 있는데 하나님 방법이 아니라 내 뜻, 내 경험치, 내 생각, 내 가치관. 아니요. 하나님 말씀대로, 할렐루야. 하나님 방법대로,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대로 우리 무릎 꿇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